야, 여긴 진짜 좋다.
당연하죠. 비싸니까.
얼만데?
삼억이요. 삼억.
나 삼억 주면 안 될까?
아,
둘러보자. 신발장.
화장실도 샤워부스 있고 아주 좋다. 우리 집은 샤워부스 없는데.
여기 뭐 샤워부스 없어?
우리 집 샤워부스 없는데?
나도.
우와, 옷장이다.
여기 수납장이 진짜 많은데, 아, 내가 진짜 조금 의아한 수납장이 있어.
응, 응.
이런 수납장은 내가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니? 막
아, 그거 사다리 필수지.
그러니까 사다리를 하나 사.
여기 근데 근데 내가 볼 때는 어 진짜 짜투리 공간 없이 다 넣어주시려고 노력하신 것 같아.
음. 여기는 보일러실?
어. 아, 여기 캐리어는 다 안 들어가겠다. 이런데 캐리어 넣으면 딱 좋은데.
내 캐리어는 위층에 놔도 될 것 같아. 위층에 침실로 사용하지 않으면.
음. 아, 여기다 들어가려나? <laughs> 여기 들어갈 것 같은데.
사다리 필수야. 내가 봤을 때는 저 보일러실에 사다리 놔야 돼.
어. 맞아, 맞아.
저 보일러실에 사다리 넣고.
아니, 집들이 선물로 사다리 줘야 돼.
맞아. 집들이 선물로 사다리 줘야 돼, 여기는. 지금 저 층고 엄청 높아가지고 에어컨이 여기 다 되겠지?
어, 근데 사실 복층은 사실 위에가 단열이 안 돼가지고 문제긴 하지.
저기 위에 단열 되나? 단열 되는데도 가끔 있는데.
한번 누워봐. 단열 되나?
어디? 지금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 여기 보면 잘못 들어가면 이쪽으로 들어가다 이렇게 될 것 같아.
어. 아, 이거 살 빼라고. 이쪽으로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지. 너 한번 해봐. 야, 간당간당하다. 노력해라.
야, 간당간당하다. 노력해라.
음, 내 치마가 쓸고 있어. 여기 소품 같은 거 놓으면은 좋겠다, 여기.
오, 피규어 같은 거 넣으면 좋겠다.
어, 소품. 요즘에 소품 인테리어 진짜 많이 하잖아.
어.
어, 잠깐만. 내가 만약에 위에서 잔다. 그럼 안 되겠네. 여기는 위에서, 여기? 이 공간에 침대를 둬야겠네. 위에서 만약에 잔다고 하면.
어떻게 설계를, 음, 약간 비밀의 방 느낌 있는데.
저 키 백육십사입니다. 키 백육십사 여자가 쓰면 이, 이 정도? 더 큰 사람이 쓰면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여기도 수납이 되게 많아. 여기도 있고. 아이고, 다리가 풀리네.
방금 욕할라 그랬지?
아니야. 여기라니. 야야야. 여기는 또 친절해.
어.
여기는 그게 없어도 돼. 사다리. 여기는 여기서 꺼낼 수 있어.
좋냐?
어, 좋아. 이거, 어?
야, 근데 너 삼억 없다며.
어, 나 삼억 없어.
그럼 못 들어가지.
삼억 있는 사람 저 좀 줘요. 나 삼억 주면 안 될까?